강문경 현역가왕이 결국 충격방출 인성논란 또 나왔다. 최우진의 한숨, 강문경의 분노. 트롯 가왕 뒤편엔 무엇이? 김준수도 어쩔 수 없었다. 현역 가왕이가 끝날 때마다 새로운 논란이 터진다. 이번에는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인성 논란이 가수들 사이에서 불거지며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특히 강문경과 최우진의 갈등은 그저 갈등에 그치지 않았다. 이 충돌은 단순한 의견 차이를 넘어선 감정의 폭발이자 무대 위에서 터져 나온 심리적 전투였다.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김준수마저 손쓸 수 없는 상황, 이번 사건의 전말을 파헤쳐보자. 강문경과 최우진, 그리고 그들의 충돌. 이번 시즌에서 가장 큰 충격을 안긴 인물은 다름 아닌 강문경이었다. 프로그램 중간, 강문경과 최우진은 서로의 의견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결국 갈등으로 이어졌다. 두 사람의 트리오 무대에서 벌어진 논란은 그저 일시적인 불화가 아니었다. 강문경은 최우진이 제시한 노래 구간에 대해 이 구간이 어디 있냐고 직격탄을 날리며 분위기를 차갑게 만들었다. 그 순간 최우진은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고 한숨을 내쉬었고 그 뒤에 이어지는 강문경의 태도는 한층 더 강경해졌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한 의견 차이를 넘어선 심리적 대결이었다. 강문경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무대를 이끌고자 했고 최우진은 그에 맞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고수하고자 했다. 결국 두 사람의 충돌은 무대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에 터져 나왔다. 강문경은 자신의 의도대로 무대를 이끌고 싶었지만 최우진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으며 그를 압박했다. 이는 단순한 무대 논의가 아닌 자신의 존재감을 증명하려는 싸움이었을지도 모른다. 김준수의 고민, 그리고 그의 표정. 김준수는 이 두 사람의 갈등을 해결하려 했으나 그의 노력은 허사로 돌아갔다. 사실 김준수는 팀을 이끌며 중재 역할을 해야 했지만 상황은 그를 더 큰 혼란 속으로 몰아넣었다. 강문경과 최우진의 갈등은 그의 표정을 그대로 보여주었다. 김준수는 얼굴에 걱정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하며 무대 뒤에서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팀워크를 중시해야 하는 김준수는 두 사람 사이에서 중립을 지키려 했으나 결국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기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되었다. 그의 표정에서 느껴지는 무력감은 팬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결국 김준수는 두 사람의 갈등을 해결할 수 없었음을 고백하게 된다. 강문경의 갑작스러운 사과, 그러나 시청자들은 갈등이 격화된 후 강문경은 결국 자리를 떠나고 사과의 말을 꺼냈다.
내가 욱했던 것 같다. 미안하다는 말을 하며 상황을 수습하려 했지만 그 사과의 진정성에 대해 논란이 일었다. 팬들은 강문경의 사과가 진심에서 우러난 것인지 아니면 상황을 모면하려는 시도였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다. 최우진은 멋쩍게 웃으며 그를 용서하는 듯한 제스처를 취했지만 그 역시 완전한 용서를 한 것은 아니었다. 팬들의 반응은 엇갈렸다. 일부는 강문경이 상황을 잘 마무리했다고 평가했으나 다른 이들은 그 사과를 억지로 받아들인 것에 불쾌감을 표했다. 방송을 둘러싼 논란과 비판의 목소리. 사건은 방송 이후에도 끊임없이 논란을 일으켰다. 강문경의 태도와 발언은 방송을 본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네티즌들은 이를 두고 격렬한 토론을 벌였다. 왜 이렇게 사람을 대하는가? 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커졌고 강문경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혔다. 물론 이는 전적으로 강문경의 인성에 대한 논란으로 번졌고 그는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다. 한편 최우진은 이번 논란에서 피해자가 된 셈이다. 그의 자존심은 크게 상했고 결국 이번 갈등은 최우진이 대처해야 할 문제로 남았다. 강문경의 행동 뒤에 숨은 진짜 이유. 결국 강문경의 행동은 단순한 성격 차이나 의견 차이를 넘어서 자신만의 방식을 고수하려는 강한 의지가 내포되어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그는 프로페셔널한 무대보다는 자신의 스타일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 듯하다. 그가 무대에서 계속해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압박을 가하려 했던 이유는 단순히 노래에 대한 자신감이 아니라 그가 그동안 쌓아온 이미지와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었을지도 모른다. 최우진과의 갈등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고 결국 그 결과는 강문경에게 돌아왔다. 그는 자신의 태도와 발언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충분히 예측했어야 했다. 하지만 결국 그가 받아든 건 팬들의 실망과 비난뿐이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트롯 가수들 간의 갈등을 넘어서 그들의 인간적인 면모와 무대 뒤에서 벌어지는 복잡한 심리적 전투를 보여주었다. 팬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가수들의 화려한 무대 위 모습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갈등과 고민을 엿볼 수 있었다. 그리고 그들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모습이 단순한 연기나 허구가 아니라 철저히 사람으로서의 감정이 반영된 결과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다. 현역가왕2에서 불거진 강문경과 최우진의 충돌 및 김준수 팀의 갈등은 한국 대중음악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을 뿐만 아니라 국제 언론의 이목도 집중시켰다.
해외에서 트롯 경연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이번 사건은 다양한 국제 미디어에서 다루어지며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전 세계 언론은 이 사건을 어떻게 보도했을까? 각국의 반응을 통해 사건의 파장을 살펴보자. 미국 트롯계의 리얼리티 쇼 갈등이 흥행 요인인가? 미국의 대표적인 연예 매체인 버라이어티는 이번 사건을 한국의 트로트 리얼리티 쇼가 치열한 경쟁과 감정적 대립으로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고 보도했다. 특히 강문경과 최우진의 충돌이 단순한 개인적인 불화가 아니라 음악적 스타일과 팀워크의 균열을 드러낸 상징적인 사건으로 해석됐다. 기사에서는 한국 음악 예능 프로그램이 글로벌 시장에서 흥미로운 콘텐츠로 자리 잡고 있다며 이번 사건이 그 흥행 요인 중 하나일 수 있다고 분석했다. 하지만 강문경의 태도와 논란은 리얼리티 쇼의 자극적 요소를 지나치게 강조한 사례라며 부정적인 시각도 함께 제시했다. 일본 강문경의 발언, 지나친 갑질인가? 프로페셔널리즘 논란. 일본의 주요 일간지 요미우리 신문은 강문경의 발언과 행동은 그가 동료와의 협력보다는 개인의 음악적 우월성을 주장하려는 듯한 모습으로 비춰졌다고 보도했다. 특히 일본 팬들은 강문경이 이 구간이 어디 있냐며 최우진을 면박준 장면에 큰 충격을 받았다고 전했다. 일본의 소셜미디어에서는 강문경은 과연 팀플레이를 이해하고 있는가? 라는 비판적인 목소리가 쏟아졌다. 일본 팬들은 최우진의 태도와 김준수의 중재 시도에 공감을 표하며 최우진이 진정한 프로의 자세를 보여줬다는 의견을 다수 남겼다. 중국 현역가왕, 한국식 오디션 프로그램의 명과 암. 중국의 대표 포털 사이트인 웨이보에서는 이번 논란이 한국 예능 프로그램의 제작 방식과 경쟁 구조에 대한 열띤 토론으로 번졌다. 중국 팬들은 한국 예능이 지나치게 자극적인 경쟁 구도를 만들고 있다며 프로그램 제작진의 편집 방식에도 비판을 가했다. 한 네티즌은 강문경의 태도는 개인적 문제일 뿐 아니라 이러한 긴장을 부추긴 제작진에게도 책임이 있다고 지적했다. 반면 일부는 강문경의 발언이 솔직하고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다며 옹호하는 목소리도 내놓았다. 이와 동시에 최우진과 김준수의 태도가 더욱 성숙하고 균형 잡힌 모습이라는 평가도 이어졌다. 유럽 K-트로트의 세계화 속 숨겨진 갈등. 유럽의 대중음악 전문 매체 NME는 이번 논란을 K-트로트의 세계화 과정에서 드러난 내부 갈등으로 분석했다. 기사에서는 K-트로트는 K-팝을 잇는 한국 대중음악의 차세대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그 면의 긴장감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보도했다. 특히 강문경과 최우진의 충돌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세대와 스타일의 갈등 속에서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준다고 평가했다. 또한 김준수의 중립적인 태도에 대해서는 리더로서 더 강력한 중재가 필요했을 수도 있다고 비판했다. 호주 논란이 곧 화제성? 현역가왕2의 이중적 매력. 호주의 엔터테인먼트 매체 더 가디언 오는 이번 사건을 논란이 곧 화제성을 만들어내는 한국 예능의 전형이라고 평가했다. 특히 강문경의 사과와 최우진의 대응에 대해 한국 문화에서는 팀워크와 화합이 중요한데 이번 사건은 그 가치를 뒤흔든 사건이라고 분석했다. 하지만 논란에도 불구하고 프로그램의 화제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에서 시청률 상승의 결정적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국제 언론이 주목한 한국 트로트 갈등. 강문경과 최우진의 갈등은 단순한 프로그램 내 논란을 넘어 K-트로트의 세계적 주목도를 높이는 데 일조했다. 하지만 국제 언론은 이를 단순한 화제성으로 치부하기보다는 프로그램 제작 방식과 참가자들의 태도, 그리고 글로벌 팬들이 원하는 방향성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로 이어갔다. 이번 사건은 K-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닌 글로벌 콘텐츠로 자리 잡아가는 과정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과제를 제시했다. 앞으로 현역가왕이 이 논란을 어떻게 극복하고 진화할지 귀추가 주목된다.